한 신부님이 계셨습니다. 이 신부님은 안타깝게도 장님이셨습니다. 어떤 후천적 장애로 인해서 장님이 되셨던 것 같습니다. 너무도 착하고 그래서 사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제는 성모 마리아를 어머니로서 사랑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그의 엄마의 영향이 컸습니다. 그 엄마는 예수님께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뭐 때문인지 성모 마리아에 대해서는 신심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 때문에 신부님도 예수님께 기도해야 되는 필요성은 많이 느끼고 있었지만 성모 마리아께 기도해야 되는 어떤 그런 필요성 같은 것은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성체 앞에서 기도를 바치고 있을 때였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그 신부 앞에 서 계셨습니다. 그 신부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계시는 모습을 그 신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말없이 괴로이 서 계시는 성모님의 모습을 그 신부가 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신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 네 어머니가 계시다. 보아라, 너의 엄마다. 그 순간 그 신부는 자기가 왜 성모 마리아께 기도해야 되는지, 왜 성모님을 사랑해야 되는지 그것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때부터 그 신부는 성모 마리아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 신부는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순간도 그의 손에서 묵주가 떨어지지 않았고 그는 늘 언제나 수천 개의 묵주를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묵주의 기도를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성모 마리아를 사랑하도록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했습니다. 여기 네 어머니가 계시다. 우리에게 성모 마리아를 사랑하라 라고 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가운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왜 예수님께 기도하면 되었지 성모 마리아께 기도합니까? 나는 예수님께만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성모 마리아를 사랑합니까? 그렇게 성모 마리아를 사랑하면 예수님께 드리는 사랑이 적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것은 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예수님과 성모 마리아는 늘 함께 있습니다. 아들과 엄마는 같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성모 마리아를 사랑해도 예수님만큼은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 때문에 내가 너무 마리아께 사랑을 많이 드리는 게 아닐까? 라는 그런 걱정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사랑해도 예수님만큼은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를 사랑하라고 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의 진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나라의 영광 가운데 계시죠. 그분은 마리아의 아들 예수이십니다. 그리고 성모님께 기도해 보면 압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깨닫지 못합니다. 성모님께 기도하고 성모님께 매달리고 성모님께 의탁하고 도움을 청해 보면 내가 더욱더 자신도 모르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코 성모님은 나를 성모님께 붙들어 두지 않습니다. 성모님께 매놓지 않습니다. 그래, 너는 나하고만 있어야 된다 하지 않습니다. 성모님은 내가 당신께 가면 갈수록 나를 예수님께 데려가시는 분이고, 내가 당신께 가면 나를 성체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 무릎 꿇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관심은 오직 우리를 예수님께로 데려가는 것이고 우리를 하느님 나라로 데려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모 마리아의 관심이십니다. 나를 구원의 길로 이끄시는 분 마리아입니다. 나를 회개로 인도하시는 분 마리아입니다. 언제나 나를 예수님께 데려가고자 하시는 분 마리아입니다. 그 때문에 여러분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가 성모 마리아께만 이렇게 기도하면 나의 기도는 예수님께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가? 내가 묵중 기도만 바치면 어떻게 하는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한 이십삼 세 위대한 교황입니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를 열으신 교황님이시고 너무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신 그러한 교황님이십니다.
열심하셨고요. 교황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리아를 향한 사랑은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다. 마리아께 바치는 기도는 그리스도께 바치는 기도이다. 모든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다음과 같아야 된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여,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다음과 같아야 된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모 마리아께 나를 위해 빌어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난 불쌍한 사람입니다. 성모 마리아, 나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마음으로부터 기도할 수 있으면 이것은 은총입니다. 내가 정말 죄인입니다 라는 것을 깨달을 수만 있다면 이것은 크나큰 축복입니다. 근데 그 마음으로 성모 마리아, 나의 어머니, 나를 위해 빌어주십시오. 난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머니, 나를 도와주세요. 정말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성모 마리아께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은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나를 위해 빌어주십시오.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감사합니다.